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SK와 부산 KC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는 4위를 차지하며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획득했습니다. 지난 시즌 챔프전에서 정관장에 분패했었고 이번 시즌 왕좌 탈환을 노리는데 6강부터 어려운 상대를 만납니다. 이번 시즌 3승 3패를 기록했고 홈에서 2패를 안긴 KCC를 상대합니다. 그래도 부상 중이던 안영준과 최부경을 비롯한 선수들이 모두 돌아왔기에 전력 누수 없이 강적과 만날 수 있습니다. KCC는 5위로 시즌을 마쳤지만 정규 시즌 후반부에 꽤나 많은 걸 얻었습니다. 알리제 존슨 위주로 구성된 속공 라인업의 가능성을 받고 라건아도 40득점 경기로 득점력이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무엇보다 최준용과 송교창이 건강하게 돌아와 최종전을 소화했기에 풀 전력으로 플레이오프에 임할 수 있습니다. 이승현의 경기력이 시즌 후반 살아난 점도 팀의 힘입니다. 홈팀은 워니가 40분을 풀로 뛰며 경기를 이끌 것입니다. 그러나 메인 매치업으로 골밑 수비가 좋은 라건아가 앞을 막을 수 있고 교체로 들어온 존슨이 템포 푸시로 공격을 이끌 KCC 상대로 고전할 수 있습니다. 허웅과 최준용, 송교창이 경기 내내 정신없이 상대 수비를 스피드로 몰아칠 부산 KCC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